네, 반갑습니다. 100권작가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입니다. 리얼 시리즈 공동저자 출판 프로젝트 11편 창업하고 브랜드를 만든 사람들이 23년도 12월 달에 출판이 되었습니다. 오늘 네이버 도서에 등록이 되었죠. 안에 들어가면은 책에 대한 소개를 볼 수 있고요. 알라딘, 예스24 등에서 온라인 유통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네이버 인물 등록이 되신 분들은 이렇게 종이책이 나오면은 도서 작품 정보에다가 책을 추가 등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인물 등록 되신 분들 중에 신규 책이 나왔을 때 이렇게 작품 정보에 추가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작품 정보를 봤을 때 종이책은 이렇게 이미지로 노출이 되고 전자책은 관련 활동 탭 글씨로 노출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인물 등록 되신 분들은 이렇게 자기 이름으로 찾아가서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은 인물 정보 본인 참여가 있고 여기 위에 느낌표가 있죠. 느낌표로 한번 눌러보시고 수정 신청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과 기존에 이제 등록되신 분들이 들어가는 절차는 좀 다르죠. 한번 등록되고 나면 추가로 수정과 업데이트는 매우 간단해요. 여기에서 인물 정보 수정 들어갑니다. 지금 다른 거는 다 되어 있고요. 저희는 만 지금 추가로 할 예정입니다. 작품 활동 탭은 네 번째 있죠. 작품 관련 활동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작품 관련 활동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이 책은 작년이니까 2023년도에 나왔죠. 종류는 체크하실 필요가 없고요. 관련 활동에는 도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작품명에는 책 제목을 넣으면 되겠죠. 타자를 쳐도 되고 이렇게 사이트에서 복사를 해도 됩니다. 제목 붙여넣기. 그러면 시작연도, 도서 체크, 작품명, 책 제목이 들어갔죠. 여기서 추가하기를 눌러주고요. 다음 탭으로 넘어가서 여기 보시면 이제 추가로 제출할 증빙 자료, 여기에다가 우리의 책이 판매되고 있는 링크를 넣으면 되죠. 요 링크를 넣어도 되고요. 저는 알라딘에 들어가서 알라딘 판매 링크를 넣어 보겠습니다. 즉 내가 이 책을 냈다는 걸로 증빙만 되면 되니까요. 여기 공유 버튼 복사하기 해서 다시 인물 등록으로 와서 붙여넣기, 이렇게만 하면은 책이 나왔을 때 인물 등록이 업데이트 가능하죠. 수정 신청 클릭, 이용 동의 클릭, 저장하기. 그러면은 수정 신청이 완료되었고요. 이렇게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네이버 인물 등록 대신에게 책이 업데이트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함께 신나게 책 쓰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